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따뜻한 감성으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애니메이션 영화 연의 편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름방학이 끝나고 새로운 학교로 전학 온 소리. 그녀는 책상 속에서 익명의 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. 내 편지를 더 읽고 싶다면 두 번째 편지를 찾아줘. 이 작은 문장은 소리를 신비로운 모험으로 이끌지요. 학교 곳곳을 누비며 이어지는 편지를 찾아 나서는 소리. 그 여정 속에서 같은 반 친구 동순과 자꾸만 마주치게 되고 결국 함께 편지를 찾아 나서는 친구가 됩니다. 두 사람은 편지를 모을수록 점점 더 특별한 인연을 쌓아가고 마지막 편지의 주인공에 대한 궁금증도 커져만 갑니다. 이 영화는 단순한 보물찾기가 아닌 우정과 성장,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. 원작 웹툰의 감성을 그대로 담아낸 이 작품은 부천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개막작으로 선정되며 이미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여러 국제영화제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관객들은 잔잔하면서도 감동적이다, OST가 여운을 남긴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고 있습니다. 가족, 연인, 친구와 함께 보기에 더없이 좋은 영화이죠. 올 가을, 당신도 극장에서 연의 편지를 만나보세요. 마지막 편지까지 따라가며 느끼는 따뜻한 감동, 분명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.
첫 번째는 내 책상 밑. 어? 두 번째는 시가 있던 문집안. 누가 보낸 거지?
내 편지를 더 읽고 싶다면 다음 편지를 찾아줘.
어? 편지에 네 얘기가 있었어. 가장 좋아하는 친구라고.
우린 또 만나게 될 거야.
다섯, 동순아! 여섯, 일곱.
나도 좀 읽어봤거든. 무슨 장소 같은 걸 써놨더라.
하늘색 바위 아래
알 것 같아. 다음 편지가 어디 있는지.
난 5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
반딧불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찾게 해준대.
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내게 날려 보내려 해.
찾았다.
지극히 일상적인 날이었다. 어?
안녕.
의문의 편지를 발견하기 전까지는. 찾았다.
난 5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
궁금해.
내 인생은 이렇게 시작할게.
이렇게 다정한 네가 누군지. 연의 편지.
첫 번째는 내 책상 밑. 누가 보낸 거지?
우린 또 만나게 될 거야.
궁금해.
저 아지랑이 너머의 반딧불이
이렇게 다정한 네가 누군지.
반딧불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찾게 해준대.
알려주는 하늘색 바위 아래 그 길을 따라. 난 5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 내 인사는 이렇게 시작할게. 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여기 남겨뒀어. 소란한 말소리는 때론 소음 같아. 흔들리는 연애 끝 아지랑이처럼. 우린 또 만나게 될 거야. 저 아지랑이 너머의 반딧불이 알려주는 하늘색 바위 아래 그 길을 따라. 난 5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 내 인사는 이렇게 시작할게. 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내게 날려 보내려 해. 넌 10월에 꽃을 피는 아이야. 내 마음이 너에게 쓰였음에 서투른 이별은 약속이야. 우린 다시 만날 거야. 존재하지 않는 줄 알았던 마법의 순간 하늘 위로 어서 내딛어봐. 호박빛 정원 넘어 연애 계단을 오르는 거야. 두렵지 않아. 같이 내딛는 이 순간. 난 5월에 꿈을 꾸는 아이야. 내 인사는 이렇게 시작할게. 설레는 혼잣말 모두 적어 여기 남겨뒀어.